자, 우리가 평생을 잘 사는 유일한 비결이 있다면 뭘까? 홍익인간의 이념을 가지고 살아라. 음. 내가 해야 될 유일한 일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홍익인간이 되라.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는 홍익인간이 되라. 이런 거죠. 그, 그러면 내 인생도 더불어 좋아진다. 많이 이롭게 할수록 내 인생도 좋아진다. 말 되나요?
음.
자, 그러면 우리 세일즈 대학에서 영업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많이 이롭게 하는 유일한 비결이 뭐야?
많이 깨우쳐
많이 전파하는 거야. 그리고 많이 알리는 거지. 그래서 많이 데리고 오고 많이 이렇게 체험하게 하면 그것 때문에 세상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나?
그쵸. 그 사람의 표현
그래서 그들이 한 달에 수입이 오천만 원씩 된다면 그들의 인생이 바뀌는 거잖아요. 자, 몇 명을, 몇 명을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만들 거니? 기철아?
그거를 셀 수가.
만 명만? 만 명만 네가 그, 그 한 달에 오천만 원 이상 수입이 생기게 만들어라. 만 명만.
아니요.
음. 그럼 네가 그걸 열심히 실천한 대가로 네가 사실은 많은 돈을 버는 거야. 만 명한테서 삼백만 원씩 벌게 된다면 네가 삼백억을 버는 거네. 근데 그 돈을 또 잘 이용하면, 돈의 지혜를 가지고 또 돈을 잘 이용하면 또 부자가 되는 거 아니야? 자, 우리가 지혜가 생기는 비결은 이제 홍익인간의 이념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지혜가 생기는 유일한 비결은 실패를 많이 해보는 거래요. 기업이 실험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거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자, 실패를 많이 경험한 것 때문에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었다. 그 실패를 뭐라고 표현했어요? 그, 그분이? 가장 좋은 경험.
많이 경험.
실패가 가장 좋은 경험이다라는 거지. 저는 제가 이혼하고, 어, 그리고 상처를, 상처를 받아서, 이제 상처를 받아서 아니면 마음에 공허함이 와서 외롭고 힘들게 많이 살아봤단 말이에요. 이 여자랑 살다 헤어지고 저 여자랑 살다 헤어지고 많이 해봤어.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내가 형편없이 부족한 인간이구나를 절실하게 느끼거든.
아, 내가, 내가 강의만 하지 내가 정말 내가 도를 제대로 아직도 실천 못하는 인간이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자꾸 지적질을 받을 필요가 있어. 그쵸? 그래서 이 얘기를 자꾸 하는 거야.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고. 내가 부족함이 아직도 엄청나게 많은 인간이다. 정말 부족함 투성이인 인간이다. 이렇게 어리석기 그지없는 인간이다. 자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야 내가 교만해지지 않고 그, 그 홍익인간의 이념을 더 널리 계속해서 실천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의사결정 잘하는 지혜는 뭐라고? 실패를 많이 경험하는 거라고. 그러면 실패하지 않는 방법을 저절로 찾게 된대. 어, 우리가 하는 일은 이제 그 홍익인간의 이념을 실천하는 일이 됐어요?
네.
자, 에프씨가 해야 되는 일은 뭐야?
정성을 다해.
고객을 이롭게 하는 거.
어떻게 고객을 이롭게 해야 되지? Financial consultant가 해야 되는 이로운 일은 뭐야? 보험을 먹고 살기 힘든 사람한테 가서 어거지로 어거지로 보험을 파는 일은
아니다.
아니다.
고객을 이롭게 하는 일이 아니에요. 그죠?
네.
가장 지혜롭게 가장 적게 보험료를, 보험료를 내고 그 여러 경우에 보장이 다 되도록. 그래서 많은 보험료를 내지 않아야 돼. 대신 뭐 해야 돼? 나가는 돈, 새는 돈을 줄이고 목돈도 만들고 그 재산이 늘어나게 하고 그 늘어난 재산으로 재테크를 잘 해서 사실은 재산이 또만 또 다른 재산을 불리게 하고 그리고 일하지 않고도 수입이 생기게 하는 이런 비결을 터득할 수 있도록 우리는 깨우쳐줘야 돼. 그죠?
네.
자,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보험을 지혜롭게 리모델링하는 작업을 잘 도와준다라고 하면 보험을 리모델링하는 일은 저절로 팔릴 수 있는 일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이 주머니가 빵빵해지고 이제 목돈이 생기고 재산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나한테 고마워할 수밖에 없고 고객은 자꾸 소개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그게 됐다. 이 에프씨한테 몇 명을 소개시켜주고 싶을까?
그냥 아는 지인들을 소개시켜주고.
몇 명?
글쎄, 글쎄, 몇 명이라는 것보다 이 사람이 이제 정성을 다하니까 아는 사람들은 다 소개시켜주고 싶어.
<laughs> 그렇지. 그렇죠.
되는 대로 계속.
음.
자, 원래 한 사람이 기본 이백오십 명 정도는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이백오십 명이 있대요.
음.
그래서 이분한테 정성을 쏟으면 이분 주변에 있는 사람 다 소개해 줄 수 있어. 그럼 난 고객을 걱정하지 않아도 돼. 대부분의 보험 설계사들이 걱정하는 일이 뭐냐? 만나러 갈 고객이 없다야. 왜 없는 건데? 지혜가 없어서 그런 거야. 고객을 감동시키지 않으니까 고객이 소개가 안 나와. 그냥 보험 팔기에 급급해서 보험을 파니 소개가 나올 리가 있나? 미래가 있어 없어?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라니까. 우리 세일즈 대학의 교육생이 계속 늘어날까 안 늘어날까?
늘어나죠.
우리 세일즈 대학 교육생은 늘어날까 안 늘어날까?
늘어나죠.
왜?
고객 지금 정성을
지혜롭게 하는.
돈 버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늘어나겠지.
다해서.
그것도 돈 버는 정도가 삼백, 오백을 버는 게 아니라 오천을 벌게 하는 일을 하는데, 그러면 차츰차츰 늘어나겠지? 그게 정상 아닌가?
네.
네.
중소기업 씨이오들이 많이 올까?
아, 와야죠.
와야죠.
제발 좀 이 앱 좀 많이 전파 좀 해주십시오. <laughs> 응? 이게 자꾸 늘어나면 그 돈을 뭐 할까 내가? 중소기업을 살리는데 써야지. 중소기업한테 가서 투자 좀 하고 컨설팅을 하자라고 해서 그 기업을 키우면 또 그 중소기업이 커진 것 때문에 내가 투자한 돈이 또 재산 가치가 불어날 수 있잖아. 그죠?
네.
여러분 그런 기업을 찾아야지 돼, 그지?
네.
그렇지.
그리고 씨이오들이 이렇게 교육을 받고 변화가 되면 기업이 좋아질 가능성이 많잖아요.
네.
오케이. 이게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이야. 우린 죽을 때까지 할 일이 하나밖에 없어. 홍익인간의 이념을 실천하는 일, 이거밖에 없어. 그죠?
그죠.
사업가의 꿈, 오백억 자산가, 오천억의 자산가가 되는 일 가능한 일인가?
하나.
박미옥 회장님? 회장님?
네.
가능한 일이죠?
네.
회장이 되는 일 가능하죠?
네.
오케이. 늦었어요?
아니요.
앞으로 몇 년 더 살아야 될 것 같아?
사십 년이요.
사십 년 이상. 근데 사십 년 동안 무슨 소리를 들어?
회장님 또.
회장님 소리. 가능하죠?
네.
그럼.
김창기 회장님?
예?
가능하죠?
그럼.
김기철 회장님? 이 젊은 회장님이네?
네.
음. 자, 네가 회장이 되면 제일 기뻐할 사람이 누구니?
엄마요. 삼촌이요.
그렇지.
할아버지.
그렇지. 자, 홍익인간을 열심히 실천하는 거야. 우리는 하루에 세 명. 그런데 그러다 보면 또 세 명이 뭐 삼십 명씩 소개할 수 있고 우리는 고객이 자꾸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그, 저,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고 했거든요. 세상에는 여러분밖에 없어. 네가 죽으면 이 세상이 없어져. 맞아요?
물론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뭐.
그렇죠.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남들이 어떻거나 말거나 내가 없으면 세상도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네.
그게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홍익인간의 이 뿌리를 잘 중심을 잡고 잘 실천해 나가면 돼.
남들 신경 쓸 필요가 그렇게 많지 않아. 남이 나한테 뭐라고 해도, 남이 나, 나한테 지랄지랄하고 나쁜 소리를 하면 어떻게 하면 돼? 아, 내가 아직 인간이 덜 돼서 이렇구나. 기분 나빠할 필요도 없어. 남의 시선을 의식할 필요가 있니 없니?
데려 없어요.
남이 나를 비난해도 어, 제가 부족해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저한테 교육받은 한 그, 그 씨이오가 그런 얘기를 해요. 어느 날 이렇게 무슨 협회에 가서 회장님하고 이게 이제 씨이오들하고 뭐 어울려서 그 미팅을 하는데, 회장님 그건 아니죠 하고 지적을 한번 했더니, 너 많이 컸다? 아, 이 새끼가 아주 이 싸가지가 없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딱 알아차렸죠. 아, 이건 내가 잘못한 거구나라는 걸 딱 알아차렸죠. 그래서 회장님, 제가 결례를 했습니다 하고 공손하게 인사를 했대. 아유, 회장님, 어, 제가 부족한, 부족함이 많은 인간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 그 이제 그분의 마음을 놓치면 내가 영업하기가 어려운 상태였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러고 나서 회의를 다 끝냈더니, 임마, 넌 남아, 임마. 나랑 소주 한잔 하자. <laughs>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소주를 한잔 했어. 그랬더니, 너 임마, 그, 너 내가 일거리 이렇게 줄 테니까 저 일, 일, 이, 네가 해. 이러더라는 거죠. 그, 그분의 사랑을 받으니까 그분이 하는 모든 일에 관련된 그 디자인하는 업무를 다 그분이 하는 거예요. 디자인 회사의 사장인데. 이게 비결이야. 교만해지지 않는 것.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화내는 게 뭐예요? 잘 따져보면 남편이 잘못한 게 아니라 나는 잘못한 게 많아 적어. <laughs> 나는 잘못한 게 많아 적어.
많아요.
마음으로 가늠했었어? 안 했었어?
네.
<laughs> 오케이. 그럼 그거 나도 잘못한 거잖아. 근데 이렇게 너무 반듯하게만 산 사람들이 혼자 있을 시간에 잘못하는 일이 많거든. 게을러질 때가 많고. 그런데 이 똑똑한 사람들은 남 지적질을 잘해. 반듯하게 사는 사람들은 남 지적질을 잘해. 근데 사실은 따져보면 내가 똥 묻었거든. 똥 묻은 내가 겨 묻은 사람을 나무라는 격 아닐까? 똑똑한 사람들이 자식을 잘, 자식을 많이 사랑해 줄까? 그, 그 공부 많이 안, 안 한 사람들이 자식을 많이 사랑해 줄까?
뭐 많이 안 한다.
공부 많이 안 한 사람들은 어떻게? 야, 너는 너 어쩌면 이렇게 똑똑하냐? 누구 닮았냐? 아, 야, 넌 아버지보다 훨씬 낫다. 똑똑하지 않은 아버지들은 자기의 부족함을 인정해요. 지혜는 어리석음을 먹고 자란다라는 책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지식이 많은 사람은 어둠 속을 헤맬 것이다.
자, 지식이 많은 사람은 휘황찬란한 문구로 자신을 포장한대요. 좋은 차로 자신을 포장한대요. 있는 걸 보여주면서 자신을 포장한대요. 그런데 지식이 많지 않은 사람은 자기가 무식하고 자기가 모자라고 자기가 보잘것없는 인간이라는 걸 만천하에 가서 인정한다는 거죠. 저는요, 초등학교도 못 나왔어요. 글도 몰라요. 오로지 하는 게 밥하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아유, 부족함 투성이지요. 이 사람이 사람을 편하게 하나요?
네.
그래서 남을 속이지 않는데요. 그런데 지식이 많은 사람은 휘황찬란한 문구로 속이면서, 그리고 자기 속에 있는 그 치부는 드러내지 않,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힘들게 하는 사람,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라는 거죠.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 꼭 우리 씨이오들이 강의장에 오면 그냥 직원들, 교육생들 하루 종일 강의 들었는데 저녁 먹으러 가가지고 계속 직원들 붙들고 훈시를 한다니까 이게 몸에 배가지고 자기가 잘못하는 게 엉터리로 많으면서. 좋은 현상 아니에요? 좋은 현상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데 가서는. 기철아, 너는 어떻게 하다가 이 교육을 받게 됐냐? 야, 넌 참 기특하다. 이러면서 기철이가 얘기를 많이 하게 하는 게 이게 깨달은 사람이 하는 행동 아닐까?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이제 우리 그 보훈장학회라는 단체에 이제 이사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이사장님이 참 지혜로운 분이에요. 어느 날 학생들 쫙 앉혀놓고 이제 장학금 수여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어, 고문들이 왔을 때 이제 인사를 하라라고 하는데 한 고문이 이제 막 뭐 대한민국 정치가 어떻고 막 얘기를 막 길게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아 내가 들어봐도 그 나이 드신 그분이 막 정치 얘기를 하고 막 정치인들을 비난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별로 듣기가 민망하고 말이 너무 길어지는 거야. 근데 좀 그만하시죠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죽겠는데 나는 우리 우리 이, 이사장님이 사무국장한테 쪽지 하나를 주는 거예요. 좀 짧게 줄여주십시오 하고 메모를 쓴 거를 가지고서 그 이제 사무국장님한테 주더니 사무국장님이 그거를 이제 말씀하시는 분한테 이렇게 갖다 주더라고. 그걸 보면서 탁 알아차렸죠. 제가 뭘 알아차렸어? 아하, 우리 이사장님은 민망하지 않게 아 이렇게 지혜롭게 말 한마디를 해서 말수를 줄이게 하는구나. 오케이? 의미 있나? 음. 그래서 사실은 이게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홍익인간의 이념을 잘 실천하는 일을 하면, 그리고 하루에 세 명 정도만 꾸준하게 실천한다면 우리가 미래가 좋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거를 전 직원이 깨닫게 해서 이걸 실천하게 한다면 기업의 문화도 좋아지지 않을까. 기업이 위대한 조직이 되지 않을까. 엠 앤 에이 하는 것도 가능하고. 그래서 저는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장사꾼이 되지 말고, 팔기에 급급한 장사꾼이 되지 말고, 자, 직원들이 스스로 움직이게 하는, 맡기, 맡겨서 일할 줄 아는 사업가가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업가. 진짜 훌륭한 리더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네.
응? 진짜 훌륭한 리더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무위의 원칙을 실천할 줄 안다. 문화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건데. 그런 거 아닌가?
네.
여러분도 나중에 그런 사업가가 되십시오.
네.